시력이 떨어지는 진짜 이유 5가지를 안경사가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20년 동안 수많은 눈을 만나온 안경사, 안경사의 눈 이야기입니다. 요즘 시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분들이 정말 많죠. 하지만 시력이 나빠지는 이유, 꼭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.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시력이 떨어지는 진짜 이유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오랜 시간 동안 보는 습관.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한두 시간만 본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하루 5시간 이상 보고 계십니다. 눈은 근육이에요. 한 자세로 너무 오래 쓰면 근육이 굳듯 눈도 초점을 맞추는 근육이 뻣뻣해집니다. 뻣뻣해진 눈 근육을 풀어주려면 20분마다 고개를 들어 20m 이상 멀리 창밖을 20초 이상 바라보세요. 20, 20, 20 룰을 잘 기억하셨다가 실천해보세요. 귀찮긴 하지만 눈 시력 건강을 위한 확실한 습관입니다. 나중에 많이들 후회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, 어두운 곳이나 밤에 조명빛의 함정. 밝은 화면, 어두운 방, 이 조합이 눈을 제일 피곤하게 만듭니다. 눈은 밝기에 맞춰 동공 크기를 계속 바꿉니다. 이게 반복되면 초점 근육에 피로가 쌓여요. 눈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려면 방 조명을 켜고 화면 밝기를 중간 정도로 맞추세요. 눈이 덜 시리고 잠도 훨씬 잘 옵니다. 세 번째, 잘못된 안경 도수. 이 안경 아직 멀쩡한데? 이런 말 정말 자주 듣습니다. 하지만 안경은 평생형이 아닙니다. 도수가 맞지 않으면 눈이 더 열심히 초점을 맞추려 해서 시력이 더 떨어질 수 있어요. 꾸준히 시력 측정 관리해주는 단골 안경원 안경사분과 친해지세요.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시력 검사를 받으세요. 특히 40대 이후엔 도수 변화가 빨라집니다. 네 번째, 눈의 건조함, 눈물 수분의 문제. 하루 종일 에어컨, 난방, 컴퓨터 앞. 눈은 항상 건조한 공기에 노출돼 있습니다. 건조하면 눈물이 증발하고 각막이 상처를 입습니다. 그 결과 시야가 흐려지고 피로감이 커집니다. 건조해진 눈을 보호하려면 인공 눈물은 방부제 없는 일회용 제품을 사용하세요. 의식적으로 깜빡해주는 습관을 들이세요. 인공 눈물도 좋지만 스스로 내 눈에서 짜주는 게 좋아요. 추가로 안경사 입장에서 조언하자면 외출 시 자외선 차단 보호 안경을 착용하면 눈건조증으로 눈이 시고 눈물이 흐르는 것에 큰 도움 될 거예요. 실제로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말씀들 하세요. 부모님들 눈이 불편하다고 하시면 나이 들면 당연하다는 듯이 하지 마시고 보안경 선물하시면 그 어떤 선물보다 오랫동안 고마워하실 거예요. 다섯째, 영양과 수면 회복력의 문제. 눈도 휴식이 필요합니다.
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6시간 이하로 자죠. 수면이 부족하면 눈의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망막 회복이 더뎌집니다. 눈 피로 회복을 위해선 밤 11시 이전 취침하시고 눈에 도움되는 루테인, 오메가3, 비타민 E 섭취해주세요. 눈 건강의 50%는 휴식과 영양에서 결정됩니다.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실천하기 쉬운 것도 있고 귀찮은 것도 있지만 꾸준하게 루틴처럼 습관화시키시면 시력 저하를 늦출 수 있습니다. 눈은 평생 함께 가야 할 친구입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. 저는 또 다른 눈 건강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눈을 지켜주는 또 하나의 루틴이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경사의 눈 이야기였습니다.